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삼성그룹 본사에서 일어난 특별한 사건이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바로 김다현이 이재용 회장과 만나 화려한 꽃다발을 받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이 뜻밖의 만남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아시아 최대 기업과의 무려 백억 원짜리 계약 체결 소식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파헤쳐 보시죠. 김다현은 티비조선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에서 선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최종 이 위를 차지하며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대회가 삼월에 막을 내린 후 김다현은 미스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와 티비조선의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이 바쁜 스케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일에 태어난 김다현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일 싱글 스물네 시간 백 년의 로로 데뷔하며 가요계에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녀의 음악 인생은 초등학교 시절 한 선생님의 추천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꿈꾸던 가수의 길을 걷기 위해 고등학교 시절 현장학습을 포기하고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주현미 편에 출연하여 대중의 인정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후 배연은 트로트 가수로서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하며 점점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특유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미스트롯 삼에서의 활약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한 획을 그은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의 음악 여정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과 스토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최근에는 더 많은 음악 활동과 함께 티비와 라디오 방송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계획은 더 많은 자선활동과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랑과 기쁨을 전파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희소식입니다. 최근 김다현이 삼성그룹 본사를 방문한 사건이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방문에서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직접 등장하여 김다현과 악수를 나누고 화려한 꽃다발을 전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뜻밖의 만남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김다현은 한국의 유명 트로트 가수로 최근 몇 년간 눈부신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뿐만 아니라 평단의 호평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 떠올랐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 삼성과의 거대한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나서서 김다현을 맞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삼성그룹과 김다현 간에 체결된 백억 원 규모의 대형 광고 계약 때문입니다. 김다현은 삼성의 새로운 얼굴로서 다가오는 광고 캠페인에 등장하게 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삼성의 이미지를 한층 더 친근하고 신선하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서 삼성이 문화와 예술 분야에 얼마나 큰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김다현과 같은 젊고 신선한 이미지는 삼성의 기술력과 혁신을 대중에게 더욱 친숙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불어 김다현은 이번 계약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자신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성과 같은 세계적인 기업과 손잡음으로써 그녀의 국제적인 명성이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번 협력이 어떤 신선하고 독특한 결과를 낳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첨단 기술과 김다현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게 될지 앞으로 공개될 광고 캠페인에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은 양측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삼성과 김다현 모두 새로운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과의 인터뷰에서 가수 김다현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이재용 회장님의 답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먼저, 김다현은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에너지와 진정성이 삼성의 브랜드 가치와 잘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김다현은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에게도 사랑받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우리의 메시지를 폭넓게 전달할 수 있는 최적의 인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삼성이 김다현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기술이 사람들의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우리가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김다현의 신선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혁신과 진보라는 삼성의 핵심 가치를 효과적으로 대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열정과 진심은 우리 제품과 서비스가 사용자의 삶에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은 앞으로 김다현과의 협력을 통해 삼성 브랜드가 더욱 친근하고 접근하기 쉬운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다양한 광고 및 마케팅 활동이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